안녕하세요. 에코튜닝 아산보사입니다. 오늘 인천에서 그 제네시스 G80 차주분이 이제 차가 어제 나왔거든요. 오늘 아침에 일찍 오셨는데 지금 흡기 풀세트 하신 다음에 배기도 듀얼 배기 같이 하셨어요. 지금 장착한 다음에 같이 시운전 했고요. 그런 다음에 저희 거 이제 장착하게 된 계기도 좀 간단하게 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저희 거 지금 차량이 지금 어제 나오고 지금 오늘 아침에 일찍 내려오셨잖아요.
네네.
저희 거 지금 흡기 풀세트, 배기 듀얼 세트 하셨는데 지금 장착해 보시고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아우, 너무 좋습니다.
아, 예.
악셀에서도 좀만 밟아도 밀고 나가는 힘이 그만큼 좋고, 악셀 뛰어도 그 탄력, 그것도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보면 이미 예전에 옛날에 이제 카니발 차량에도 한번 이런 제품을, 그러니까 타다 제품 한번 써부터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면 이제 요즘에는 이제 제품이 그만큼 또 기술도, 예, 많이 발전되고 또 제품도 퀄리티 좋았잖아요.
좋아졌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저희 제품을 선택한 계기가 우선 제품의 이제 퀄리티, 예, 그리고 뭐 이제 성능이라든 그런 부분 때문에 오셨잖아요.
그렇죠.
그죠?
예, 예.
예, 그래서 뭐 이렇게 주행해 보시고 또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장거리 주행을 하시고 내려오셨는데 확실히 도움 되시나요?
아유, 도움됩니다.
아, 그래요?
지금 타보니까 완전 다릅니다.
예, 예. 아, 다르세요?
예, 예.
우선 뭐 저희 제품을 선택한 계기가 다른 타사 제품하고 좀 품질이라든가 그런 기술 데이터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장착을 선택하신 거죠, 맞죠? 그죠?
그렇죠.
아, 그세요? 오늘 이렇게 뭐 빗길에도 비 오셨는데 안전운전 하시고요. 오늘 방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얘기하시면 됩니다. 지금
타 회사 A라는 회사하고 B라는 회사는
예.
자기 물건을 자랑만 하지 남이 타 회사 잘 진짜 좋은 물건은 다 그냥 말로 그냥 깔아 뭉개고 자기네 제품만 다 좋다고 하는데 그 선전을 하다 보니까 믿음이 안 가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솔직한 믿음이 가면은 성적표도 있고 이 에코튜닝은 성적표도 있고 정확하게 다 보여주는데 거기서는 와류라는 건 통만 연결해서 바람만 넣어주는 것 같고 보여주는데 그 믿음이 갈 수가 없더라고요.
예. 예. 아, 그러세요?
예. 그리고 너무 좋은 회사도 많은데 자기네 회사 것만 너무 이거 하고 남의 회사 건 비판을 하니까 그게 진짜
아, 예. 예, 예. 예, 소비자 입장에서는 좀 보기 안 좋다는 거죠, 맞죠?
안 좋죠. 예.
예, 그러면 서로 경쟁을 통해서 하면은 괜찮은데 자기 제품이 최고다 하고 다른 타사 제품은 아니다, 뭐 유사품이다 이런 식으로 안 좋게 하면 그 주변에서 소비자 입장 보였을 때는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뭐 최근에도 불거지는 재질에 대한 거짓말, 정상적으로 소비자한테 사과를 하고 진심 어린 사과를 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제 어떻게 뭐 보상이라든가 그걸 해줘야 되는데 지금 반대로 아무런 그런 것 없이 그냥 무조건 그냥 자기들 그냥 가만히 있고 소비자한테는 아무런 대책도 안 하고 반대로 뭐 소비자 보상하러 받으러 가니까 뭐 경찰 부르겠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런 건 이제 황당하죠, 그죠?
그렇죠.
안 그렇습니까, 그죠? 자기들 잘못했으면 깨끗하게 인정하는 게 그게 아닌가요, 맞죠, 그죠?
경찰만 부른다는 거 또 그걸 보니까 와라 얼굴 보고 얘기하자 못 오면 병신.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약간 또 욕도 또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예, 그런 걸 보니까 어이가 없더라고요.
예. 아, 소비자 입장에서 맞죠, 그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만약에 자기들이 재질 속인 거는 인정, 소질 분명히 데이터가 나왔고, 그냥 검증에 대한 재질 검사가 나왔는데, 그러면 정식으로 사과하고, 그러면 소비자를 뭐 최고로 모신다, 그렇게 막 자기를 PR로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죠.
근데 그게 다 거짓말이잖아요, 결론은 그렇게 하면.
그렇죠.
예. 어쨌든 이제 사장님이 소비자 입장에서 이제 뭐 간단하게 이제 따끔하게 얘기해 준 거에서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